오늘 세구가 하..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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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도 너무 공포게임을 했더니 방금 습관적으로 공포게임이라고 말할 뻔했어. 공포게임 아니고요. 뭔가 힐링처럼 보이는데 갓게임이라고 한다고? 그죠. 이름도 오구잖아. 나는 세구. 자, 그러면 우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채 휘두르기. 휘두르기 버튼을 누르면 잠자리채를 휘두를 수 있으며 여러 사물들과 상호작용할 수 있습니다. 어? 이런 거 초등학생 때 했던 게임들하고 굉장히 비슷한 느낌인데 힐링하면서도 좀 키우는 맛이 나는? 까마귀? 물음표? 오. 오? 세계의 심정. 허락도 없이 이 세계로 모셔서 죄송합니다. 당신 같은 존재를 찾아 헤매고 있었습니다. 조각난 이 세계에 도움이 필요합니다. 이 깃털을 받고 동쪽에 해가 뜨는 마을로 가주세요. 무지개 깃털. 아까 그 까마귀 깃털인가? 어? <laughs> 아! 오백 골드! 아니 이거 무조건 해야 되네. 어? 아! 아 나이스! 나뭇잎 잠자리! 아 이거 곤충도 잡을 수 있어. 재밌다. 잠깐! 이 앞은 험난한 정글이다. 너의 힘을 증명하지 못하면 갈 수 없다! 너가 뭔데? 이거나 가게 해달라고 이 자식아. 이렇게 내리고. 너무 쉬운데? 너의 힘을 증명했으니 나의 기술을 전수해주겠다. 우와! 장사풍뎅이의 힘! 둥근 돌을 밀 수 있다! 아, 이거 옛날에 엄마 핸드폰에 했던 거잖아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음, 아, 조졌다고 할 수 있지? 오른쪽으로. 됐다. 된 거 아닌가? 오케이. 둘 다 내리고. 응? 어, 어, 아! 너도 이리 와봐. 저 동굴 안에 내 물건이 있는 것 같은데 문을 못 열겠어. 짜잔! 와, 대단해. 들어가려니 좀 무섭네. 대신 <laughs> 다녀와 줄래? 너 뭐니? 싸가지가 이 자식이. 원숭이의 창고. 주의! 이 너머 방에서 중요한 물건 보관 중. 관계자 외 원숭이 출입 금지. 귀여워.
오? 뭐야? 나 기절함. 뭐야, 이 원숭이 자식들. <laughs> 감히 우리의 보물을 훔치려고 하다니. 비켜봐. 앞에 안 보이잖아. <laughs> 저놈의 주머니를 더 조사해봤느냐? 이런 빛나는 깃털이 발견됐습니다. 음, 아무래도 그냥 도둑놈은 아닌 것 같다. 태양의 징표를 가져오라고? 아니 근데 내 깃털은 왜 훔쳐가? 에잇, 에잇, 에잇. 어? 미안, 착각이었어. 내 물건이 아니었네. 와, 씨. 다음에는 착각하는 일 없도록 할게. 안녕. 와! 아니 이 자식이. 어, 안녕하세요. 처음 보는 얼굴이군요. 혹시 원숭이 마을의 전통춤에 대해 알고 싶으신가요? 제가 바로 그 유명한 원숭이 댄스 창시자입니다. 원투 차차차. 아, 귀여워. 원숭이 춤 교본. 와, 좋은데? 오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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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아! 아, 이제 알았다. 나이스! 아, 연타해야 되는 거였어! 아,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나이스! 짭새치! 어? 아! 제발! 철갑상어인가요? 어, 철갑상어 일 등급 물고기! 와! 아, 이런 기분이구나. 어, 제일 좋은 거 잡았네. 나이스! 재밌다. <laughs> 떡밥 주세요. 저 그냥 태양의 그거 안 할래요. 그냥 여기서 살래요. <laughs> 태양의 사원. 나이스. 와씨. 안 돼! 어, 세이브 다행이다. 나이스. 춤 한번 춰주고. 띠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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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용. 어? 아, 절반까지밖에 안 돼서 안 되는 건가? <laughs> 원숭이 자식들이 지켜보고. 오. 아. 아, 이지한데? 나이스!
태양의 징표. 어, 바로, 어. 아니, 진짜로 해내다니. 아무래도 네가 예언 속 존재가 맞나 보구나? 모든 징표를 찾아 세 개의 심장에 꽂아라. 세 개의 심장. 아, 여기 있다. 오, 뭐지 얘는? 어, 길이 뚫렸어. 달의 징표의 행방을 찾기. 불의 징표, 물의 징표, 나무의 징표, 땅의 징표. 오, 대박. <gasps> 달빛마을 초입. 해롱해롱. 해롱해롱. 띠용. 구해줘서 정말 고마워. 너가 도와주지 않았다면 죽을 때까지 빛에 홀려 있었을 거야. 다른 벌레들도 괜찮은지 걱정인데 도와줄 누군가 없을까? <laughs> 해롱해롱. 자, 여기까지. 더 이상의 뒷부분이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게임을 구매하셔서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. 제가 후기를 말씀드리자면 뭔가 힐링돼요. 막 그렇게 난이도가 높은 것도 아니고 어렸을 때 하던 그런 힐링 게임 하는 기분이라서 되게 기분이 좋다. 예! 여기까지! 재밌는 오구와 비밀의 숲이었습니다. 마드 갑니다!